안녕하세요. 저희는 2025년도 졸업작품 머신러닝을 활용한 SPT-N값 기반 말뚝 지지력 예측 고도화를 주제로 연구를 진행한 홍인표,
김효섭, 안승규입니다.
나무에 뿌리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바람이 불고 지진이 발생하면 나무는 쓰러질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희가 생활하는 건물에도 뿌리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 필요하며 이 역할을 수행하는 부분이 기초입니다. 기초는 건물의 하중을 땅 아래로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건물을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하고 안전하게 설계되어야 합니다. 말뚝 기초를 설치하기 위한 현행 프로세스는 설계, 검증, 설계 변경, 시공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 이론적 공식에 의해 지지력을 산정하고 검증 단계에서 지지력이 잘 반영되었는지 검증하며 검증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말뚝의 제원을 변경하고 확정된 설계안에 따라 현장에서 시공하게 됩니다. 저희는 현행 프로세스의 설계 단계에서 이론적 공식에 의한 설계의 부정확성에 주목했습니다. 단순히 이론에 기반한 설계는 현장의 조건들을 모두 고려할 수 없어 부정확합니다. 만약 설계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한다면 검증과 설계 변경 단계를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설계 단계에서 말뚝의 지지력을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설계 이후의 공정에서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이론적 기반으로 설계된 부정확한 말뚝의 지지력을 머신러닝을 활용하여 정확성을 높이는 것을 핵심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키려면 양질의 학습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를 위해 표준관입 시험 N값을 핵심 데이터로 사용했습니다. 표준관입 시험은 해머를 일정 높이에서 떨어뜨려 지반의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토질의 상태를 파악하는 데 가장 널리 활용되는 시험입니다. 여기서 지반의 강도는 N값이라는 정수로 나타내어지며 N값이 높을수록 지반이 더 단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신러닝 모델 개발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학습 데이터를 수집한 뒤 이를 분석에 최적화된 형태로 가공합니다. 다음으로 가공된 데이터를 활용해 모델을 학습시키며 최적의 알고리즘을 선정해 예측 지지력을 도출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습된 모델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으로 구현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데이터 수집입니다. 저희는 총 168개의 PHC 말뚝의 지지력 데이터를 확보했으며 각 데이터는 16개의 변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변수들은 표준관입시험 N값 평균, 말뚝의 제원, 이론적 공식에 의한 지지력, 그리고 말뚝 재하시험 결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데이터 가공입니다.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 16개의 변수 중 극한 지지력과 높은 상관계수를 보이는 말뚝 길이, 직경, 그리고 실제 설계 단계에서 널리 사용되는 마이어호프 이론적 공식에 기반한 표준 관입시험 N값을 포함한 총 4개의 변수를 학습 변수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머신러닝 모델의 학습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데이터 정규화를 수행했습니다. 데이터 정규화는 각 학습 변수의 범위가 달라 발생하는 편차를 줄이기 위해 이들을 공통된 범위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상관관계 분석을 통해 16개의 변수 중 5개의 변수를 채택하고 정규화 과정을 통한 최종 데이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학습입니다. 저희는 선형 회귀, 결정 트리, 랜덤 포레스트 세 가지 알고리즘을 선정하여 모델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아래 표는 각 알고리즘과 이론적 공식에 따른 예측값과 실제 값 간의 오차, 즉 RMSE를 나타냅니다. 분석 결과 기존의 이론적 공식에 의한 오차는 세 알고리즘에 비해 훨씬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그 중에서도 랜덤 포레스트가 가장 뛰어난 정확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머신러닝 결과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GUI를 구현했습니다. 사용자는 말뚝 기초의 제원, 그리고 마이어호프 이론 공식에 따른 N값 등 4가지 입력 변수를 GUI에 입력하면 학습된 머신러닝 모델을 통해 말뚝의 예측 지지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결과를 바탕으로 지지력이 상부 하중을 충분히 지탱할 수 있는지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머신러닝을 활용한 SPT-N값 기반 말뚝 지지력 예측 고도화의 홍인표,
김효섭,
안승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